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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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두 번째 개념입니다. 절대값 기호가 포함된 부등식입니다. 이 절대값 기호가 들어가면 무조건 절대값 안이 영 되는 점에서 우리가 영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분리를 시켜서 우리가 두 가지로 분리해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절대값을 갖고 있는 방정식 풀이도 되겠고 부등식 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절대값이 들어있는 그 부등식 풀이에서는 여러분 이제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살짝 조심해야 되는데 반드시 뭐가 존재합니까? 절대값의 정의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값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절대값은 뭐죠? 응? 어디서부터 거리죠? 원점에서부터의 거리입니다. 거리니까 음수가 없어요. 그래서 절대값은 반드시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다시 절대값은 원점에서부터의 떨어진 거리, x까지 떨어진 거리입니다. 그죠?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됐죠? 음, 그걸 면도, 염두에 두시고, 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부등식의 해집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수 a, b가 있겠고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에 대해서 이런 조건 아래서 양수 a, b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식이 있습니다. 절대값 x가 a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겠고 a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왜요? 왜요? 그냥 외우지 마시고 왜 그런지 알고 가시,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튼튼해집니다. 조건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선생님 이걸 어떻게 알 수가 있죠? 눈으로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어디에다가 수직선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쭉 x축 있어요. 응? 변수가 x니까 여기가 뭐가 있습니까? 원점. 원점이 있어요. 여기에 자 여기에 뭐가 있다고 할까요? 양수 a가 있습니다. 응? 양수 a, a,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음, 여기가 마이너스 a가 있겠군요. 그죠? 음, 그러면 우리가 원점에서부터 이 a까지 떨어진 거리는 얼마입니까? a가 되겠죠. 떨어진 거리 a. 원점에서부터 마이너스 a까지 떨어진 거리는 뭐가 됩니까? 이것도 a가 되겠죠. 거리는 음수가 없으니까. 떨어진 거리는. 그런데 절대값 x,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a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이 지점이 이 지점이 a잖아요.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a잖아요. 그러니까 x는 a 마이너스 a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거보다 작대요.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이 지점을 중심으로 안쪽일까요? 요 안쪽일까요? 바깥쪽일까요? 아, 그렇죠. 얘를 중심으로 요쪽이 되는 겁니다. 요쪽, 요, 요쪽이 되는 거예요. 요쪽. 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요 부분.
이 부분이 원점에서의 거리가 A보다 작거나 같은 쪽 맞습니까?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A 포함되는 거죠. 거리가 플러스 A 포함되는 거죠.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겠고 플러스 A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딱 가슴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느껴지십니까? 오케이. 그러면 만약에 절대값 X가 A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기준이 어디예요? 같은 절대값 X가 A인 기준이에요. 바로 여기 아닙니까? 여기? 여기가 절대값 X가 A인 두 가지 값이 있겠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A. 그거보다 크대요. 크니까 안쪽이에요? 바깥쪽이에요? 떨어진 거리가 A보다 크대요. 그러니까 바깥쪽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쫙 이렇게 바깥쪽. 바깥쪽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 응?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같은 것이고 X는 플러스 A보다 크거나 같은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오케이. 끄덕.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A보다 크거나 같겠고 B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B가 어디 있어요? B가 뭐 이 정도 있다고 할까요? B. B가 이렇게 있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B는 이 정도 있겠네요. 오케이? 그럼 절대값 X가 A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인 부분이 어디예요? 우리가 자 A인 부분이 이 정도 되는 거고 B인 부분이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절대값 X가 A보다 크거나 같겠고 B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부분, 이 부분, 자, 이 부분 될 수 있잖아요. 이 부분. 근데 이쪽도 있어요. 어떻게? 자, 마이너스 A보다 크겠고 자, 절대값 B 요 부분, 요, 요 부분도 되는 거예요. 요 부분도. 그죠? 절대값 X가 A일 때, 절대값 X가 B일 때. 근데 A보다 크거나 같겠고 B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얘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X가 A보다 크거나 같겠고 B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이 부분이고 또는 X가 마이너스 B보다 크거나 같겠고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수직선상에 그려서 가슴속에 담아두시면 끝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세 가지는. 공식은 외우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다. 느끼는 거다. 깨닫는 거다. 응? 깨달아야 됩니다. 깨달아. 됐죠? 오케이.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부등식의 해집합의 기하학적 의미예요. 기하학적, 그래프상의 의미다 이거죠. 눈으로 보라 이거죠. 그때 A가 양수고 P가 실수일 때 수직선 위의 동점, 수직선 위의 동점 X를 생각하면 자, 집합이 있죠? 절대값 X가 A보다 작대요. 그럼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A보다 작은 점들의 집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요. 바로 이, 이 노란색 집합 여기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A가 작대요. 그러면 A보다 마이너스 A보다 작은 이 범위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A보다 작은 점들의 집합. 응? 이걸 말하는 거고 절대값 X가 A보다 크대요. 그럼 아까 이 저 핑크색 이, 이, 이게 이게, 이게 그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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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까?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은 범위, X가 A보다 큰 범위. 됐죠? 자, 근데 여기까지 이해가 될 건데 절대값 X 마이너스 P가 A보다 작은 범위. 이건 또 뭘까요?
자, 요건 다르게 이제 선생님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무조건 절대값은 요 안에 영 되는 값 x 마이너스 p가 있잖아요. 영 되는 값이 뭐예요? p예요. p. x는 p보다 클 때와 p보다 작을 때로 쪼개지는 거예요. 오케이? 따라서 이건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떻게? 여기가 p가 있어요. 이 안이 영 되게 하는 값 p가 기준이에요. p에서부터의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 x는 p에서부터 정점 p에서부터 a까지 거리가 a보다 작은 점들의 집합. 작다니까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뭘까요? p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뭘까요? 응? 응? 여기가 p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점이 절대값, 그러니까 p로, p로, p에서부터 거리가 얼마? a. 거리가 얼마? 역시 a. 인 지점이에요. 근데 절대값 x 마이너스 p가 a보다 작대요. 그러면 그 거리가 a보다 작은 범위니까 어떤 범위입니까? 바로 이 범위가 되겠죠. 이 범위. 작은 거니까 이게 빵꾸. 포함되지 않는 거고. 됐죠? 그래서 정점 P로부터 거리가 A보다 작은 점들의 집합. 이걸 말하는 거고. 느껴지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절대값 x 마이너스 p가 A보다 크대요. 정점 P로부터 거리가 A보다 큰 점들의 집합. 어디입니까? 바로. 바로 촥. 자, 이, 이, 이 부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 부분? 이 부분? 응? 촥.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절대값 성질. 어. 이게 결국 이 안에 있는 영, 영의, 영인 점들로부터, 그러니까 절대값 x는 이게 x가 영이잖아요. 이게 영으로부터 거리가 a. 얘가 영 되게 하는 값. x는 p로부터의 거리가 a. 오케이? 작으면 사이 범위, 크면 바깥 범위. 끝나는 거죠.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이, 이, 이게, 이게 여러분들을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센스가 되는 겁니다. 요 개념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반드시 수직선상에 그려서 이해해라. 그리고 절대값이 나오면 그 안이 영보다 큰 범위와 작은 범위, 그리고 영인 경우는 큰 쪽에다 붙여라. 크거나 같은 범위와 작은 범위 쪽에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